안녕하세요. 중고차 김유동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매매단지 옥상에 올라왔네요. 차들 많죠. 날씨도 흐리고 장마라 이제 비가 오락가락 하는데 아침 비가 잠깐 그쳐서 차량을 보러 올라왔습니다. 이 차량은 우리 이제 고객님이 찾으셔서 하나 괜찮은 차량, 수도권에서 이제 쭉 검색하다 보니까 저희 인천이 요즘 싸죠. 예, 그래서 저희 쪽에 있는 매장에 있는 흰색, 고객님 원하시는 주행거리 짧고 흰색 차량 구하다 보니까 이 차량을 이제 저희가 보게 되었습니다. 뭐 한번 볼까요? 2015년식이고요. 14년 9월에 등록했고 주행거리가 6만 킬로밖에 안 뛰었어요. 짧죠? 이따 계기판 같이 한번 보시고, 일단 뭐 주행거리는 저희가 속이지 않으니까 <laughs> 믿으시고 차 한번 볼게요. 옥상이라 약간 이제 물 젖은 거기 때문에 좀 흔적은 있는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한번 열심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이트는 HID 아니에요. HID 아니에요. 이게 그 기본적인 거라 프리미엄 컬렉션이라는 등급이에요. 그래서 나쁘진 않은데 HID는 옵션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없고요. 안개등 이렇게 5개짜리 LED가 딱 들어오죠. 저것 때문에 15년식을 하는 거죠. 저것 때문에 15년식을 해요. 저 이쪽도 라이트 잘 들어오고, 데일라이트면 좋은데 데일라이트는 아니에요. 안개등도 잘 들어오고, 그릴이 세로로 되어 있죠. 세로 그릴 이렇게 들어있고, 앞에 카메라가 있어요. 앞에 카메라가 있다는 거는 around view가 있다는 거겠죠. 그 뜻이고, 외관은 아주 세세하게 면밀하게 볼 수는 없는데, 얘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완전 무사고라도 도색을 좀 했겠죠. 했으면 보면 이쪽 면 도색했어요. 이쪽 면 도색했고요. 그러면 앞범버도 했겠죠. <laughs> 앞범버도 했겠죠. 앞범버가 이렇게 깨끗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네, 깨끗해요. 그리고 이쪽 면은 도색을 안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면 유리 한번 볼게요. 유리는 뭐 깨끗합니다. 아직 뭐 돌 갈라지거나 그런 건 없어 보이고요. 여기 이제 물때인지 아니면 그냥 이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게 닦아보면 어느 정도 나오거든요. 그러면 예, 깨끗하네요. 그죠? 티가 안 나네. <laughs> 열심히 닦았는데 예, 깨끗합니다. 자, 사이드 미러 램프가 잘 들어오는지 한번 봐야겠죠. 자, 비상 깜빡이 켜볼까? 잠시만요.
비상 깜빡이 켜고 램프가 잘 들어오는지 한번 봐야 되고요. 컬렉션, 프리미엄 컬렉션 하면서 이제 여기 밑에 보면은 램프가 LED 램프가 있죠. 저기 이제 사이드 around view 있고 카메라 있고 여기 램프가 있는데, 저게 이제 문을 열거나 하면은 이쪽으로 해서 딱 밑으로 비춰줘요. 그래서 여러분의 차는데 좀 도움을 주는 거, 그 기능이 좀 있고요. 프리미엄 컬렉션 뒷좌석은 이렇게 생겼고요. 코일 매트네요. 참 오랜만에 보는 코일 매트. 요새는 뭐 이제 요런 벌집 매트 이런 게 아니, 벌집 매트 이거 오랜만에 보죠. 코일 매트 요즘은 많이 쓰는데 그런 게 있고, 뒷좌석은 뭐 가죽이 아직 상태 6만 킬로니까 주행거리가 짧잖아요. 그래서 뭐 별로 볼 게 없습니다. 자, 열선 버튼은 여기 있어요. 그래서 잘 들어오네요. 그죠? 저쪽도 좀 이따 확인해 볼게요. 타이어는 좋네. <laughs> 2020년 29번째 주. 이 앞에 타이어도 볼까요? 앞 타이어, 이 타이어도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2020년, 그러니까 주행거리가 짧아서 1년에 10,000km도 안 뛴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2020년식임에도 불구하고 타이어 상태가 아주 좋네요. 뒤에 보면은 이렇게 생겨 있고요. 예. 이렇게 나오죠. <laughs> 김이 나오네. 김이 나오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비를 맞아서 약간의 물기가 있는데, 예, 새거나 그러진 않은지 한번 열어볼까요? 샌다 그러면 여기에 이제 물이 막 흥건히 고여 있어야겠죠? 깨끗하네요. 색깔도 변한 게 없죠. 그러면 얘는 물이 흘렸던 흔적이 없는 거고요. 혹이라도 나중에 하신다 그러면 물이 고인다 그러면 여기 마개거든요. 요거하고 저거하고 뚜껑을 여세요. 그러면 물을 뺄 수가 있습니다. 퍼 나르시지 마시고 그렇게 하시면 되고, 타이어 공기압 집어넣는 키트는 없네요. 그건 없네요. 그건 없고, 다른 거 이건 뭐 쓸데없는 거고, 한번 볼게요. 이렇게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뒤에도 보통 이제 연식이 좀 지나면 여기에, 예, 기포가 생겨요. 썬팅한 거에 기포가 생기는데 얘는 없네요. 그죠? 없고요. 깨끗합니다. 옆면 이쪽도 볼게요. 타이어, 그리고 타이어도 한꺼번에 다 같이 가는 거예요. 보니까 제조률이 거의 비슷하죠. 네, 그러니까 거의 동일하다고 보면 되겠고요. 이쪽도 열선 되는지 확인해 봐야죠. 여기서 누르고, 네, 됐다 커졌다 커졌다 잘 되고요.
이쪽도 됐고, 이쪽을 자주 잘 깨먹죠 원래. 그리고 여기도 깨진 게 있는지, 네, 깨진 게 없죠. 이쪽도 보고, 조수석에서 우리가 확인할 게 뭐냐면 전동이 잘 되는지, 네, 이렇게 전동이 잘 되는지 이걸 눌러봅니다. 그 기름이 없어서 차가 덜덜거리는데 <laughs> 기름 좀 넣지. 소리 들리죠? <laughs> 애가 벨벨거려요. 이게 차가 기름이 너무 없으면 안 돼요. 이 차는 지금 기름 너무 없어요. 제가 억지로 시동 걸은 건데 몰라. 나중에 차주한테 기름 넣어달라 그럴 거야. 이렇게 됐고, 연료가 부족합니다. 계속 나와요. 진짜 없나봐요. 깜빡깜빡거리고. 후진 한번 넣어볼게요. 후진 넣으면 around view 잘 돼야 돼요. 이렇게 사방으로 다 나오죠? 사방 다 나오고, 전방, 후방 카메라 나오죠? 후방 카메라 요만 나오는 법, 요쪽 면만 보이는 법, 요건 저쪽 면 보이는 것, 사방으로 다 보는 법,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에어컨 확인해야 되는데 에어컨 확인해 볼게요. 오토로 놓고, 온도를 혹시 모르니까, 네, 오토로 놓고 그래서 climate를 누르면 자꾸 이게 나오네. <laughs> 이렇게 하고 온도를 좀 올려볼게요. 19도 정도만 해도 뭐 나올 것 같아요. 그 라이트는 오토 라이트 지원을 하고요. 계기판 63,000이에요. 여기 보시면 63,000. 특별히 뭐 들어오는 램프 다른 거 없죠. 기름 부족하다는 거 외에는 들어오는 게 없고, around view 버튼이에요. 요거 끄면은 이제 아까 봤던 그 around view가 안 나오고요. 블루투스 당연히 지원을 하고요. 핸들 열선은 여기 있습니다. 얘는 핸들 열선이 여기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 운전석, 조수석 열선, 앞좌석의 통풍 시트. 예, 여기 없는 게 있어요. 그랜저는 여기 없다, 통풍이 없다 그러면 많이 아쉽죠. 이게 많이 아쉽고, 프로트 에어컨 시스템의 순정 내비게이션, 예, 에어컨 잘 나오고, 지금 보시면 여기는 19도, 여기는 로우로 되어 있잖아요. 이게 pairing, sync, dual 뭐 이런 게 안 됐다는 건데, 우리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요 싱크라는 모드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버튼을 누르면 맞춥니다. 19도로 이렇게 맞춰줍니다. 근데 조수석이 난 싫어요 그러면 요거 버튼을 조절하시면 돼요. 요거를 올리시면 또 틀려지죠. 한쪽만 에어컨, 운전석만 에어컨이 나오는 그런 시스템을 바꿀 수가 있고요. 네, 에어컨 잘 나오네요. 오늘 날씨가 그렇게 안 더워서 살짝만 틀어도 더 시원할 수도 있지만, 아무튼 순정 내비게이션에 현위치 누르시면 돼요. 현위치 누르면 내비게이션 나오고, 이제 여기 있고, 자, 프리미엄 컬렉션이라 여기 보시면 블루링크 하이패스 당연히 되고 블루링크를 지원을 해요. 그래서 블루링크를 만약에 원하시면은 회원가입을 하세요. 회원가입을 하시면 한 1년에 약정 할인하면 55,000원. 1년에 55,000원인가? 아무튼, 월 5,500원, 월 5,500원 되고요. 전동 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봐야죠. 그 조수석은 잘 됐는데, 잘 되네요. 앞뒤 잘 가고, 위로 올라오나? 잘 올라오고요. 네, 잘 내려가고요. <laughs> 핸들은 요거는 이제 핸들 커버 씌웠잖아요. 그럼 색깔이 이렇게 틀려져요. 벗겨지지 않으면 이거 벗겨놓고 쓰는 게 제일 좋아요. 이게 뭐 좋은 거라고, 그죠? 순정 가죽 요 핸들이 더 좋은 건데, 순정 가죽 핸들 그냥 쓰시고, 이쪽은 우드입니다. 우드예요. 그래서 그냥 이대로 벗겨놓고 쓰는 걸 저는 추천을 합니다. 더러워져도 가죽 핸들이 더 느낌이 좋아집니다. 이거 해봤자 덮어 씌워놔봤자 색깔만 틀리잖아요. 그죠? 똑같이 벗겨놓고 쓰시는 걸 추천을 하고요. 전체적으로 차 상태는 시트도 그렇고 조수석 시트도 아주 깨끗하고, 운전석 나가서 볼까요? 운전석 시트는, 네, 운전석 시트도 괜찮네요. 보통 여기가 많이 해지거든요. 근데 6만 킬로밖에 안 뛰어가지고 차가 많이 깨끗하네요. 약간 찐빠가 하는 거는 기름이 없어서일 가능성이 많이 높고요. 시동 꺼볼게요. 시동 좀 끌까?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많이 없죠. 해진 게 많이 없죠. 차 상태는 나쁘진 않네요. 좋네요. 천정도 담배빵이 없어요. 담배빵이 보통 담배빵이 이제 요런 데 생기거든요. 요런 데 많이 생기는데 담배빵 없고 냄새도 안 나요. 냄새도 안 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역시 주행거리 짧으니까 차 상태가 컨디션이 좋습니다. 요거는 이제 빗자국이겠죠. 비 맞은 흔적이고 지우면 지워지는 거고, 여기도 사용감이 많이 없고 여기도 사용감 많이 없어요. 괜찮네요. 차는 좋습니다. 이 정도면 뭐 하셔도 될 것 같은데, 1450이면 뭐 이 정도 급에 1450이면 <laughs> 있을 때 그냥 사시죠. <laughs> 여러분 생각 어떤가요? 좋아요, 구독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 김유동이었습니다.